어이구, 백호. 어이구, 어이구, 백호. 아, 백호야. 야, 백호 오줌 엄청 싸놨네. 그래도 안 싸. 아이고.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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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아이, 막, 달려드네, 백호가. 백호야. 어이구, 말을 다 대고 막 아주 난리네. 난리야. 백호야. 방금, 방금 제가 영상 찍기 바로 전에 전화가 왔습니다. 전화가 왔는데 뭐라 그러냐면, 그냥 뭐 다짜고짜 뭐 그냥 뭐 여보세요 하고 그냥 집에서 기르는 개 얼마냐고 그래요. 그래서 분양하는 개 없다 그랬어요. 저는 그런 분들한테 분양 안 합니다. 뻔하니까. 음. 어떻게 다짜고짜 막 전화하자마자 집에서 기르는 게 얼마냐고 그래. 어, 그거는 저를 굉장히 무시하는 발언입니다. 그냥 뭐 그냥 개장수로 보는 거죠, 그 사람은. 음, 그런 분들한테는 분양 안 합니다. 뭐 천만, 천만금, 억만금을 준다 그래도 저는 분양 안 합니다. 그런 사람들. 아니면 개를 통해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야지. 왜 그래? 하여간 뭐 전화하신 분이 이 영상을 보시게 되면은 뭐 기분 나쁘시, 나쁘다고 하실 수 있겠지만 제가 바, 제가 그 받는 느낌이 그거였어요. 예. 백호야, 백호야, 어이구, 우리 백호, 이구, 아이고, 아이고, 이구, 우리 백호, 나가? 어이구, 자, 이리 와봐. 음. 백호야, 간혹 가다가 이제 저를, 아, 야, 야, 가만. 가, 야, 간혹 가다 저를 이제 뭐 오해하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저보, 저는 이제 그, 그, 그런 뭐, 그분한테, 그런 분한테 뭐 사실은 이게 아니다 이렇게 해명하고 싶지 않아요. 제가 하는 거 보면 알잖아. 음. 이 개들도 저를, 저한테 어떻게 대하나, 개들이. 제가 개한테 어떻게 대하냐가 아니라 이, 이 토종개들이 저한테 어떻게 대하나, 그걸 보시면 아는 거죠. 저 해명하기 싫습니다. 막 비벼대고 아주 막 난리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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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고, 강아지들이 저래요, 강아지들이. 야, 야, 황들아! 황들아! 이리 와, 이리 와. 황들아, 이리 와. 이리 와, 얘들아. 이리 와, 이리 와.
요거 대전으로 가는 쌈쟁이 요거. 아우, 쌈쟁인데 방금 황돌이한테 혼났어요. 황돌아 일로와. 황돌아 일로와봐. 황돌아 일로와 일로와. 황돌이 일로와. 뼈다귀 뺏었어? 뼈다귀 니가 니 건데? 여기. 아, 날은 참 좋은데 아, 저기 바람이 좀 차네요. 바람이. 아무래도 바람이 부니까 시원한 바람이, 여름에는 이 바람이 시원한 거겠지. 근데 이제 지금 이제 온도가 약간 높지가 않으니까 차갑게 느껴지죠. 야, 대전 쌈쟁이 견주님이 빨리 가져가셔야 되는데, 데리고 가셔야 되는데, 아, 힘들어요. 애들이 많아지니까. 야,
에이그,
황돌이 일로 와. 오이구, 우리 황돌이. 오이구, 오이구, 오이구. 황돌아, 황돌아, 황돌아. 아이, 뭐, 집, 집에 있다가 여기 이제 견사만 오면 이렇게 마음이 편안합니다. 집에 가면 스트레스 받아. 다 그래요. 여기 남자분들은 다 그래요. 그냥 어디 그냥 밖에 나가서 그냥 시원한데 그냥 혼자 있고 싶어 하고. 아이, 이 남자들하고 여자들하고 이게 이 뇌 구조가 달라가지고 똑같은 사물을 보고 얘기해도 다릅니다. 제가 뭐 남자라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남자들은 참 순박해요 다. 백호야 이리 와. 백호야.
어이구, 우리 강아지가. 이거, 이거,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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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laughs>
자, 백호! 어이차! 쳐! 어이구, 춤춘다! 백호, 춤춰! 쳐! 백호! 야, 영리하네, 얘가. 백호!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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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해. 야! 가만히 있어봐. 점프를 하네. 자, 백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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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 백호 훈련소 보내면 이거 아주 잘하겠는데? 백호! 백호야! 백호! 잠깐 보여주는 거야? <laughs> 바람이 많이 부네요. 자, 방향을 바꿔가지고 바람이 많이 부니까 방향을 바꿔가지고. 자, 이렇게 해봐. 응, 이렇게 해봐. 잠시만요. 백호로. 아이고. 따뜻하네. 옛날에 그 저기 담장, 담장, 담장 밑에 딱 앉아가지고 따뜻하게 겨울에 딱 이랬죠. 겨울에 친구들하고 앉아가지고 뭐 구슬치기 하고 뭐 이거 뭐 짤짤이야 뭐야, 짤짤이도 하고 딱지 먹기고 막 딱지 먹기도 하고. 좋아, 백호. 뽑기, 뽑기 했었잖아. 뽑기. 뽑기 가지고 뭐 달고나도 해서 먹고. 뽑기 뽑, 또 뽑아. 또 그 막 침으로 다 녹여가지고 또 별 모양 뭐 비행기 모양 다 만들어가지고 이제 어? 떨어지면 또 이제 막 침으로 발라가지고 붙여서 또 어? 뽑았다 그러고 이거 했다 그러고. 옛날에 그 저기 그 구슬 구슬치기라고 있어요. 위에다가 구슬을 딱 놔. 그럼 이게 댕글댕글 돌아서 못 막 박혀있는 데서 팅팅팅 튕겨가지고 일, 이, 삼, 사, 오 번, 오 번인가 육 번까지 딱 들어가게 돼 있어요. 근데 제가 그거 완전히 중독이었잖아요, 방. 그래가지고 뭐 라면, 라면이 제일 컸으니까 라면. 그때 라면이 오십 원이었나? 하여간 라면, 하여간 라면이 뽑히면은 제일 좋은 거였어. 근데 아니 분명히 이게 다다다다다다 하니 그 오 번, 그 라면 쪽으로 가는 거야. 근데 갑자기 가다가 반대 방향으로 가더라고요. 근데 이제 처음엔 속았어요. 어, 이상하다. 그러고 한, 한 번 더 하는데 아줌마가, 주인 아줌마가 약간 의심스러워가지고 주인 아줌마를 반은 이 좌판을 보고 반은 그 아줌마를 보고 있는데 갑자기 이제 그 라면 쪽으로 가니까 아줌마 손이 딱 움직이더라고. 그래서 얼른 딱 뒤를 봤더니 요 받침대가 있어. 그래가지고 요를 팍, 이걸 팍 찔러 넣어. 쐐기 같은 걸 탁 찔러 넣으면 막대기로 이게 그, 그쪽이 높아져가지고 반대쪽으로 가는 거야.
야, 이 아줌마 그걸 하더라고. 애들 상대로 속이고 있더라고, 그 아줌마가. 거기에 그 사당동 그 남성, 남성국민학교 그래서 남성시장 쪽으로 좀 오다 보면 동화, 동화서점이라고 있어. 동화, 동화문구인가? 그 아줌마였어. 어? 동화문구 아줌마. 어, 그 애들 상대로 속이더라고. 그래, 그 다음부터 그 문방구를 안 갔어요, 제가. 아, 속일 걸 속여야지. 애들 그 동심에 그걸 속여가지고 그거를 돈 뺏어 먹는 거 아니야. 그 다음부터 그 집을 안 갔어요. 저는 한번 웬만하면 한번 그 거래하는 데는 계속 거기만 가는데, 일부러 막 돌아서라도 거기를 가. 제가 뭐 딴 데로 이사 가도 글로 가는데, 뭐야, 위크, 위크, 아이고, 알때기 알때기. 어? 그렇게 좋아? 막 핥아주게? 제가 백호를 좋아하는 게 아니라 백호가 저를 좋아합니다. <laughs> 백호야. 아니, 우리 흑기는 이 펜스만 안 넘어 다니면 얼마나 좋아. 어? 펜스 넘어 다녀가지고 이게 뭐야 이게. 묶여 살고. 에이. 자, 백호. 백호야. 간다. 간다. 아이고. 아이고야. 간다, 백호.